이제 재료들. 어, 나 지금 물 끓이고 있다는 거 절대 까먹지 않은 상태에서 이제 시작을 해볼게요. 자, 절여야 되는 걸 먼저 썰어요. 어, 썰었잖아요. 그럼 이쪽에 절여야 되는 거 있나 찾으세요. 데쳐야 되는 거 있는데 어, 없어요. 데치기도 없잖아요. 그러면 그 다음에는 깨끗한 거 먼저 썰으세요. 여기가 지저분해지지 않을 만한 애들부터 썰어주시는 게 좋아요. 자, 뭐 당근도 좋고 오이도 뭐 그렇게 지저분해지지 않을 거죠. 그럼 당근 한번 가볼까요? 자, 센치 제가 사 센티미터도 좋고 사 점 오 센티미터도 좋다 그랬어요. 먼저 기준을 맞추세요. 당연히 껍질은 제거해야 돼요. 그리고 일 센티미터, 자, 일 센티미터, 일 점 이 센티미터, 일 점 삼 센티미터 좋습니다. 얼굴 만드세요. 그럼 이제 내가 모든 나의 겨자채는 다 이게 기준이 될 거예요. 자, 두께는 영 점 삼 센티미터 정도로. 자, 제 오늘 겨자채의 기준이 될 녀석입니다. 다시 또 똑같이 썰으세요. 이렇게 나와야 돼요. 찬물, 소금물 아니에요. 아삭아삭하게 먹으려고 찬물 넣는 거예요. 얼음물이면 더 좋은데 얼음물 없잖아요. 넣으세요. 됐습니다. 어, 오이도 보세요. 슬쩍 개만하게. 똑같으면 너무 좋고요. 근데 뭐 똑같이 써는 건 욕심인 거고. 자, 돌려서 제거하시, 돌려깎기 하셔도 되고요. 아니면 사 등분 하셔서 썰으셔도 돼요. 씨 부분 살짝 이렇게 제거하셔서 이렇게 씨를 제거합니다. 그냥 썰면 이 두께밖에 안 나와요. 저 살짝 옆으로 썬 거예요. 옆으로. 씨 살짝 제거하시고 살짝 이렇게 비스듬하게 이렇게 썰어줄게요. 정확하게 똑같이는 어떻게 맞추겠어요. 그건 말이 안 되죠. 내가 기계도 아니고. 최대한 비슷하게 썰어주시면 돼요.